이제 유월달이네, 그죠? <clears throat> 이천이십일 년, 야, 유월달 빨리 갑니다. 벌써 또 덥기 시작하는데 어쨌든 주님 오실 날이 가깝죠? 예. 그래서 늘 기쁘잖아요. 안 기다려주십니까? <laughs> 기다리는 자에게 복이 있을지어다. <laughs> 음. 우리 이제 우리 큐티가 어디 하는지 그 자매님 빼놓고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어디 하는지 모르죠, 그죠? 우리 김영태 자매님 지금 큐티 어디 나가신지 아십니까? 어디? 우리 <laughs> 시편입니다. 이제 <laughs> 시편에 들어섰기 때문에 우리 시편을 오늘 하겠습니다. 시편 일 편, 이 편 보겠습니다. 시편 일 편, 이 편. 음, 제목 하나님께 응답하라. 시편 일 편, 이 편. 음, 일단은 우리 일 절, 일, 시편 일 편만 한번 읽어볼게요. 짧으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시편이 몇 편까지 있습니까? 백오십 편까지 있죠. 그래서 우리 시편을 갖다가 루터는, 마르틴 루터는 어, 작은 성경책이다 라고 말하고 있고, 또 칼빈은 영혼의 해부학이다 라고도 말합니다. 어, 구약을 이렇게 보면은 어, 우리 어떻게 분류할 수 있죠? 역사서, 예언서, 시가서나 성문서 뭐 이렇게 하죠. 그죠? 어.
그러면 어떤 분이 이렇게 했어요. 아, 하나님의 역사, 그죠? 역사서는 하나님의 역사, 또 예언서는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이, 이 시편이나 시가서는 인간의 인간의 응답, 하나님 앞에 된 응답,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아, 그럴듯해요, 진짜. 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역사, 또 하나님이 인간에게 하신 말씀, 그리고 인간의 반응, 그죠? 응답. 그래서 어떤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을 안 믿는 사람들이 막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을 그대로 믿는 나에게 하는 말이, 시편도 있는데 시편이나 제대로 믿지, 어? 창세기를 믿는다고 막 혼을 내더라고. <laughs> 그래요. 인간의 응답만 믿어야 됩니까? <laughs> 예, 아니죠. 하지만, 하지만 이 시편은 놀라운 책입니다. 많은 예언이 돼 있어요. 하나님의 섭리로 인간이 하나님 앞에 드린 노래지만은 많은 이렇게 예언도 돼 있고, 또 우리에게 주는 교훈도 있고, 또 우리 마음을 똑같은 인간의 마음을 따라서 사람들에게 하나님 앞에 이렇게 토로하는, 그죠? 감정이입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시편만 읽는데요. 그건 나쁘진 않지만은, 시편을 읽는다는 것이 나쁘진 않지만은, 그죠? 그건 좀 치우친 거죠. 왜냐하면 시편이 너무 이렇게 막 자기 마음을 대변해 주니까 <laughs> 그것만 보는데, 어쨌든 참 좋은 책입니다. 근데 시편을 제대로 알고 이해하면은 또 좋죠. 하지만 또 모르고 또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시편을 알기 위해서는 다른 성경책도 알아야 시편이 보여요. 왜냐하면 작은 성경책이니까 큰 성경책 전체를 알아야 이 시편이 더 잘 이해되고 깨달아지는 거죠. 어, 시편 오늘 제목처럼 어, 하나님께 응답하는 복 있는 사람, 제목을 다시 바꿀게요. 하나님께 응답하는 복 있는 사람. 그죠? 어, 하나님께 이렇게 응답을 할, 해야 복 있는 사람이에요. 아무 하나님 앞에 뭐 바, 반응이 없는 사람 재미가 없잖아요. 어떤 사모님이 너무 자기는 재미가 없대요. 남편 목사님이 말을 안 한대. <laughs> 그래서 사모님이 막 이렇게 막 말을 붙여도 말을 안 한대요. <laughs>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하는데 내가 뭐 알아야지. <laughs> 원래 말 없는 사람인데. 근데 하나님 앞에는 말을 해야 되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입 다물고 있는 것은 잘못된 거예요. 그죠?
어, 오늘 보면 복 있는 사람이라고 돼 있잖아요. 첫 일 장 일 절에 복 있는 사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어가 복이에요, 복. 짧잖아요, 한자. 제가 왜 사역합니까? 복 때문에. 복 받으려고. 복이 좋아서. <laughs> 여러분들은 왜 신앙합니까? <laughs> 하나님 복 때문이죠. 그죠? 참 한국 사람도 복이, 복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그죠? 뭐 복자 많이 쓰죠. 뭐 대문 앞에도 뭐 그죠? 옛날에 복자 다 막 크게 막 이렇게 원을 해가지고 복 해놓고, 문에도 복, 뭐 이불에도 복, 베개에도 복, 심지어 밥 먹는 숟가락에도 복. <laughs> 복 좋아하는데 복 좋아하십시오. 근데 진짜 복을 좋아해야 돼요. 그죠? 그래서 오늘 한 세네 가지를 이렇게 볼 건데, 누가 복 있는 자인가? 그게 이제 이 오늘 질문이에요, 질문. 누가 복 있는 자인가? 물론 제목에 답이 있어요. 하나님께 응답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 누가 복 있는 자인가? 그럼 어떻게 응답을 해야 되는가? 우리 그 시편 일 장 일 편 일 절에 보면 어떤 사람이 복 있다고 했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이런 사람이 복이 있는데, 조금 이렇게 우리가 선명하게 정리하자면은 노선이 하나님께 있는 사람, 노선이 세상에 있지 않는 사람, 그죠? 그가 가는 발걸음이, 그가 가는 시선이, 그가 가는 생각이 하나님께 안 있고 세상에 있는 사람 복이 없다는 거예요, 결론은. 그럼 누가 복이 있다고요? 그가 가는 발걸음, 그가 가는, 그가 먹는 생각, 그죠? 그가 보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있는 사람이 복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성경을 보면 악인들의 꾀라고 되어 있죠. 악인들의 꾀. 그 악인들의 꾀가 뭡니까? 지식, 지혜, 뭐 모든 것들이 되겠죠. 음? 어떤 게 우리는 근데 깜빡 속아요. 많이 속죠, 사실은. 세상 지식 놀랍잖아요. 세상 지식, 세상 기준, 세상 판단, 또 그 훌륭한 사람들이 조언을 들어요. 그 조언을 들어서 더 신앙 잘하면 되는데, 조언을 들어가지고 하나님을 떠난다면 그것은 악인들의 꾀입니다. 그죠? 세상 말을 너무 우리가 세상 말을 알아야 돼요. 모르란 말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 세상 말, 세상이 주는 교훈, 세상적인 지식이 더 하나님보다 커 보이면은 내가 그것에 납득이 가고 설득이 돼가지고 말씀보다도 하나님보다도 그게 더 커 보여. 그게 더 즐거워. 이게 잘못됐다는 거죠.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그죠? 죄인들의 길이 넓고 커요. 화려합니다. 좋아요. 편해요. 그러니까 그 길로 가는 거죠. 사실은. 즐거우니까. 그죠? 즐거우니까 가는 거예요. 어? 아까 우리 즐거움 이야기 했는데. 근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어떨까요? 그 길이 즐거워가지고 그 길로 쫙 대로, 대로에 줄을 지어서 가는데, 진짜 진리의 눈으로 보면 마귀에게, 마귀의 쇠사슬에 묶여가지고 빨가 벗겨가지고 두드려 맞고 그리 끌려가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걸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데 마귀가 색다른 안경을 탁 끼워줘가지고 그 길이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죄인들의 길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죠? 그게 복이 있는 길이 아니라는 겁니다. 복이 없다는 거죠. 또 오만한 자리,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그런 자리에 앉아 있으면은 온갖 세상의 귀, 더러운 것들을 이야기해요. 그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것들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교회 욕하고 막 핍박하고 그런 이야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그런 자리에 앉아서 그 자리가 행복한 마냥 웃고 떠들고 막 그렇게 앉아 있는 거예요. 요셉처럼, 많은 믿음의 선배들처럼 그 자리를 떠나야 되죠. 그 자리에 앉아서 영원한 자리처럼 그 자리에 앉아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죠? 떠나야 되죠. 그게 복이라는 겁니다. 앉지 아니하고, 그죠? 그런 자리에 앉지 않아야 돼요. 노선이 달라야 되죠. 그죠? 분명히 달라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복이 있는 사람은 기준이, 기준이 하나님께, 하나님 말씀에 있는 사람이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 절 시작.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죠? 기준이 없으면은 우리가 뭐 마음대로 뭐 내 생각, 내 소견에 옳은 대로. 그래서 사사기 시대가 실패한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이 많은 율법과 말씀을 줬는데 그 기준으로 살지 않으니까 실패한 거잖아요. 그죠? 우리가 <clears throat> 날개가 있으면 좋겠죠. 홀홀 날아다니고 막 심지어 중력이 없으면 좋겠죠. 둥둥 떠다니고 그런 장치가 있더라고 보니까, 그죠? 뭐 어떤 뭐 시설에 보니까 거기 들어가면 중력이 없어지는 것 같이 막 붕 뜨고 막 그러더라고. 이카로스의 날개라는 그런 그리스 신화 들어봤습니까? 뭐 다달로스, 이카로스 이런, 다달로스가 아빠고 이카로스가 아들인데, 그 크레타의 어떤 왕이 자, 미궁, 미로로 된 궁, 빠져나올 수 없는 궁, 궁전을 바다 가운데 지어달라. 이건 기술자거든, 이 사람이. 어, 다이달로스하고 이카로스가 굉장한 기술자예요, 건축 기술자. 그래서 특별히 초청해가지고 미궁을, 아무도 빠져나올 수 없는 미궁을 만들어달라. 그래가지고 정성을 들여서 바다 가운데 만들었어요. 근데 그 궁전에다가 이 두 사람을 가둬버렸거든. 못 나오게. 그거 어떻게 합니까? 자기가 만들어 놓고 자기가 못 빠져나와. 그래가지고 고민 고민하면서 하늘의 새를 보고는 저 새처럼 날개를 만들어야 되겠다 해가지고, 이 기술자니까 밀랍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날개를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탈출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아들한테 당부를 하는 거예요. 네가 네 날개를 달고 탈출할 때 절대 바다 가운, 바다 가까이 가지 마라. 습기 때문에 이 축축해져 갖고 떨어질 수 있다. 그리고 태양 가까이 가지 마라. 밀랍이기 때문에 녹으니까 날개가 떨어진다. 적당한 높이로 그렇게 날아가라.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이제 하늘을 날아서 탈출을 하는데, 어, 아들이 나니까 너무 좋은 거야, 막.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계속 날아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태양 가까이 날아가가지고 밀랍이 녹아가지고 뚝 떨어져가 죽어버렸어요. <laughs> 그 이카로스의 날개라는 뜻인데, 그죠? 중력이 있는 게 좋겠어요? 없는 게 좋겠습니까? 중력이. 예? 중력이 있어야 되죠. 막상 없으면 좋을 것 같은데 막 둥둥 떠다니면은, 그죠? 내가 가고 싶은 방향으로 못 가요. <laughs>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방법이 없는 거야, 이거. 한번 이러면 막 계속 가야 돼. <laughs> 그죠? 안 되는 겁니다. 기준이 있어야 돼요. 누군가 잡아줘야 돼요. 그게 말씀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그래야 우리가 진짜 즐거움도 누리고, 그죠? 진짜 하나님 앞에 행복한 겁니다. 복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율법이 기준이 돼야 되죠. 귀찮아가지고 뿌리를 안 내려. <laughs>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방법이 없는 거예요. 열매도 안 맺고 잎사귀, 잎사귀가 푸르르고 청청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시냇가에 심은 나무로 진짜 영적인 양식을 먹는, 그죠? 그런 나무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하늘 양식을 먹어야 되죠. 하늘 양식. 우리가 이 하나님이 주는 하늘 양식을 먹으면 우리가 열매를 맺고 풍성한 즐거움을 누리는데, 엉뚱한 데다가 탁 뿌리를 내리고 계속 그 양분을 먹으면 아무리 먹어도 배가 안 불러. 영양가가 한 개도 없어. 근데 속이는 거죠. 계속 먹어라 먹어라 하면서 주는 거예요. 절대 배부르지 않습니다. 그것은 복이 없는 거예요. 그죠? 영적 양식, 진짜 하나님의 양식을 먹어야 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준도 없고, 그죠? 양식도 없는 사람, 어? 잘못된 길에 서 있는 악인들의 꾀를 따르는 사람들은 어떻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성경이 악인들은 사 절부터 보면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기준이 없으니까 마음대로 막 날아가잖아요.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은 죄인들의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우리가 죄인입니다. 의인이 아니에요, 사실은. 하나님이 그렇게 옮겨다 심어놓은 거예요. 착각하면 안 됩니다. 아, 내가 뭐, 내가 훌륭하니까. 그게 아니고 시냇가에 심은 그분이 훌륭한 겁니다. 그죠? 우리를 의인으로 봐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의, 그분에게 기준으로 삼고 그분의 길에 서고 그분의 말씀으로 양식을 삼고 그렇게 사는 것이 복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자꾸 착각합니다. 세상이 주는 교훈, 세상이 주는 즐거움, 세상이 주는 그런 쾌락함, 안락함, 편안함, 그것에 머무르려고 해요. 자꾸. 지금 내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면서 그 길을 따라가려고 해요. 하나님의 길에, 의인들의 길에, 거기에 함께하는 그런 성도들이 다 되길 바랍니다. 그죠? 진짜 기준이 하나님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그 우리가 <clears throat> 시편 일 편, 이 편은 서론입니다. 시편에서 서론. 진짜 복이 어디에 있는가? 그죠? 그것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진짜 생명이 어디 있는가? 복이 어디 있는가? 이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이 편, 시편 이 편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심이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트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가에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그죠? 우리 여기 어떤 왕이 나와요. 그죠? 그죠? 그리고 이, 이 왕을 따르지 않는 세상의 군왕들이 나옵니다. 이 왕의 아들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옵니다. 누가 왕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깨닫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지 못하면 이 말이 도대체 무슨 말인가? 옛날에 구약의 어떤 다윗 왕인가? 물론 맞아요. 다윗 왕을 이야기할 수도 있고 어떤 제왕시라고 하는데 어떤 왕을 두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지만은 우리는 우리는 이게 메시아 시편, 하나님의 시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왕은 바로 하나님이시고 진짜 왕은 그 아들인 거예요. 하나님이 그 아들을 왕으로, 이 땅의 왕으로 세우신 거예요. 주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유대인의 왕이라는 그 푯말을 받았잖아요. 그죠? 유대인은 하나님을 믿는 백성입니다. 그죠? 바로 우리 주님께서 왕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 주님이, 그 하나님이 이 땅에 진짜 왕으로 오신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로 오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진짜 복이 있는 사람은 그 아들을 따라가는 사람이에요. 응? 그 아들과 함께하는 사람이에요. 그 아들을 깨달은 사람이에요. 진짜 믿는 사람, 믿는 사람. 성경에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음. <clears throat> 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십이 절 큰 소리를 시작. 그의 아들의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입맞추라. 그죠? 뭐 <laughs> 우리는 좀 어색합니다. 그런데 그 유대인들의 문화는 입맞춤은 가까운 사랑의 표현이에요. 친, 친교의 표현입니다. 내가 함께 누리는 은혜를 같이, 같이 할 사람이에요. 가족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죠? 그 우리 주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고 나의, 그죠? 구원자가 되고 나의 친구가 되고 그런 뜻이에요. 주님께 입맞추라. 그리고 주님께 피하라. 우리가 피할 길이 있다는 것은 얼마나 좋은 것입니까? 여러분, 이 땅에 얼마나 힘들, 힘들어요. 직장에서 힘들고 갑질당하고 누구에게 피할 거예요? 그들에게 가서 피하지 마십시오. 그들이 위로를 주고 뭐 합니다. 그죠? 할 수도 있어요. 훌륭한 분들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잠시예요. 영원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변할 수도 있어요. 친구가 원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변하지 않고 쇠하지 않고 영원한 우리 주님이 친구가 된 사람, 구원자가 된 사람은 안전한 거예요. 그분께 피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면은 일 절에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반란을 꾸미는 거예요. 이 세상은요, 지금도 끝까지 우리 주님을, 하나님을 반란을 통해서 그 왕의 자리에서 끄집어 내리려고 그렇게 계속 꾀하는 거예요. 하지만 얼마나 어리석은지 몰라요. 어리석은 사람들은 그럽니다. 하나님 없어. 이 세상에 신이 어디 있어? 죽으면 그뿐이야. 하나님 없으니까 마음대로 즐겨. 우리 그 리차드 도킨스 만들어진 신이란 책이 우리나라 신문에 대문짝만하게 막 전면에 광고가 돼가지고, 그죠? 사람들에게 읽어라. 하나님 없다. 너희들이 믿고 따르는 그 기독교 하나님 가짜야. 만들어진 신이야. 그러면서 심지어 영국에서는 버스마다 하나님은 없다, 신은 없다, 네 인생을 즐겨라 하면서, 그죠? 버스에다가 전면 광고를 해가지고 그게 수십 대로 막, 어? 영국을 돌아다니게 하고, 기독교 국가라는 영국이 그렇게 망하는 거예요. 하나님 떠나는 겁니다. 반란이죠, 반란. 그런데 그런데 그 끝은 뭡니까? 성경에서 뭐라고 하겠습니까? 망하리. 그죠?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진노가 급하다는 겁니다.
이 장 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이 장 육 절 시작. <coughs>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이 시온산 여기에 누가 온다고 성경에 예언되어 있습니까? 계시록에 보면, 그죠? 그리고 칠 절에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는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이 말씀 어디 있어요? 마태복음에 우리 주님이 침례받을 때 하나님 하늘에서 음성이 있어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그죠? 그분이 예루살렘에 오셨고 그분이 왕으로 시온산에 다시 오시는 거예요. 초림되, 초림으로 오셔서 우리 죄를 지셨고 또 부활하시고 승천하셨고 다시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시온산에 오시는 거예요. 믿습니까? 참 통치자, 참 하나님. 그분 안에 복이 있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바로 복입니다. 딴 데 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죠? 그분 안에 즐거움이 있고 그분 안에 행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진짜 사모해야 됩니다. 공부해야 돼요. 읽어야 됩니다. 우리 이 장, 일 장 삼 절, 아, 일 장 이 절, 일 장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죠? 이런 하나님에 대한 확신, 믿음, 성령의 역사는 말씀을 통해서 있는 거예요. 우리가 물론 믿음으로 성령 충만할 수도 있지만은 저는 확신합니다. 말씀 충만이 성령 충만이에요. 근데 그 말씀을 뭐 그냥 읽, 읽고 뭐 이게 충만이 아니고 믿음으로 주님과 만날 때 성경을 통해서 그분의 그 약속을 우리가 믿을 때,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 때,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갈 때, 그때 성령 충만한 겁니다. 그때 즐거운 거예요. 그때 우리가 기쁨이 있는 겁니다. 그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그때가 가장 행복한 시간입니다. 그냥 내 마음대로 중력이 없이 막 떠다니는 그런 삶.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태양에 녹아버리는 그 이카루스의 날개처럼 떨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되어야 됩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양분을 충분히 먹고 열매를 맺는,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잎사귀가 푸르른 그런 우리 성도들, 우리 구미새인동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변함없는 축복의 말씀, 은혜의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기쁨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즐거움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온전히 주님 안에 있음을 고백드립니다. 엉뚱한 데 가서 헤매지 않도록 우리에게 결단을 주시고 믿음을 주시길 원합니다. 이후 기도하는 시간도 함께 하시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우리 칠월 달부터 오후 집회도 하고 이렇게 좀 변화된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라는데, 어, 주님께서 은혜로 이 일을 잘 또 우리 교회가 성도들이 동참하고 함께하는 귀한 교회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믿지 않는 가족들 많잖아요. 그들을 영혼을 위해서 주님 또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